네, 이것은 화성시 발안에 있는 발안주공 아파트 23평 지저분한 상태에서 깨끗한 상태로 변모된 모습을 완공사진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작업을 모두 마쳤습니다. 이런 쪽에는 이제 녹난 곳들, 철판이거든요. 녹이 있었어요. 녹이 있는 곳을 퍼티를 마감 작업해가지고 깨끗하게 완공을 한 겁니다. 거대 보일러실 엄청나게 큽니다. 벽, 벽, 하수구. 여러분께서는 지금 발안을 보고 계십니다. 이쪽은 발안 시내입니다. 발안서 제일 큰 아파트, 발안주공 아파트. 네, 이쪽에 작은 베란다는 먼저 페인트가 흘러내리고 막 그런 자국들이 많았습니다. 이제 후에 영상에서 보시면 다 나옵니다. 거짓말 안 해요. 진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개꿀팁. 꿀팁이죠. 이제 우리는 탄성코트 하시는 훌륭한 사장님들, 여름에 땀 많이 흘리시고 힘드시죠. 이 작업복을 한번 입고 버릴 수도 없는 거고, 왜? 경제적으로 써야 되니까요. 그럴 때는 땀복에서 이제 쉰내 나죠. 막 땀띠도 나고 그런 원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항상 충분히 건조를 해야 됩니다. 저는 얘를 지금 뒤집었습니다. 네, 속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원래 얘가 겉이죠. 그럼 뒤집어갖고 우리 갖고 다니는 구루마 있죠. 구루마에다 이렇게 딱 누시면 앞뒤로 자동으로 잘 말라요. 응? 그 다음에 탄성끼리 달라붙지도 않고 이렇게 떨어져 있으니까. 응? 이렇게 해서 쓰시면 위생적으로 쓰실 수가 있고 오랫동안 쓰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작업복 한 벌에 3,000원이니까 한 꽤 그래도 오랫동안 쓰시면 많이 아낄 수 있죠. 네. 이건 이제 앞베란다 작업 끝나고 이제 이 폐비닐, 얘가 이제 가장 문제인데요. 얘는 이제 인테리어 사장이 와서 싹 치워가야 되는데, 원래는 옛날에는 진짜 담아주지도 않았는데, 그냥 이쪽에서 카바링 띄면 여기다가 집어던져, 저쪽에서 카바링 띄면 저쪽에 집어던져, 그리고 일 끝났는데요. 그러면 자기들이 와서 실장이나 아니면 인테리어 사장이 와서 다 쓸어 담고 그랬었는데, 참 요즘 세상 많이 바뀌어가지고 쓰레기를 다 가져가는 사람들이 있지 않나. 아니 인테리어, 자, 스톰 시럽이네요. 죄송합니다. 여기는 창고 안입니다. 창고 안에도 곰팡이가 많았었는데 곰팡이 방지제를 싹 바르고 나서 깨끗하게 선반까지 다 띄고성 작업을 했습니다. 이 선반은 나중에 주인이 살면 되는 겁니다. 네, 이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곰팡이가 지금 필름에도 막 살아있죠. 그렇지만 이쪽 벽은 깨끗합니다. 제가 완벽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네, 빨래 건조대도 완전히 고장이 나가지고 다 녹이 나 있는데 지금 이거는 교체하는데 얘를 15,000원이면 사는데 얘 교체비까지 해서 6만원 달라 그랬으면 안 하고 개기고 있습니다. 네, 이런 이제 생활 오수관, 특히 위쪽에서 물이 많이 새는 경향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충분하게 약품 처리해서 보충해주고 밑에 지방 또 마찬가지로 이쪽에 수도꼭지가 있습니다. 여기는 물을 쓰고 베란다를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면 물이 흘러서 이쪽 하단 부위에 문제들이 많이 생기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약품 처리를 충분하게 깨끗하게 해서 나중에 추후에 생기는 화재를 완전히 방지하기 위한 철저하고 철저한 완전히 대단한 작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작업을 모두 마쳤습니다. 이 이제 마친 영상 보시고 작업하는 중간에 카바링하는 과정, 그런 사진을 보시면 오늘 작업이 어떻게 됐는지 충분히 공감을 하실 겁니다. 공감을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계속해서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계속 시청해주세요. 영상 나갑니다. 이 페인트가 베란다 칠할 때 쓰는 거죠. 백색, 실버. 그리고 뿌리는 기계는 건, 탄성건입니다. 물론 콤프레셔를 이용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콤프레셔 5.5마력, 가격은 42만원 정도 주고 샀습니다. 네, 작은 방에 있는 작은 베란다인데요. 네, 여기는 비닐 보양을 다 했습니다. 비닐 보양을 하고 이제 페인트만 뿌리면 됩니다. 기초 밑작업을 준비를 다 한 거죠. 그 다음에 기존에 페인트를 칠했는데 페인트가 다 흘러내려서 페인트가 하나도 벽에 없습니다. 왜 이렇게 다 페인트가 흘러내렸을까요?
겨울에 물을 타서 페인트를 칠하면 이렇게 전부 흘러내립니다. 여러분은 겨울에 페인트 만약에 칠하게 된다면 절대로 물을 타서 이렇게 바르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얼은 거죠. 네, 그 정도는 뭐 충분히 다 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조금만 조심하시면 되고요. 힘들더라도 물 타지 말고 작업하시기 바랍니다. 주방 베란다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에 주방 베란다고요. 여기는 발안에 있는 발안 주공 아파트입니다. 아파트는 23평형 아파트로 주방 베란다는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스 보일러가 귀뚜라미라고 써 있습니다. 굉장히 오래된 거죠. 예, 이런 것들은 진작에 수명이 다하지 않더라도 갈아줘야 됩니다. 갈 때는 23평형 아파트면 최소한 두세 평을 키워서 27평형이나 28평형으로 보일러를 가시면 고장이 잘 안 납니다. 그리고 균열간 부위에는 이렇게 퍼티 작업해서 완료했고요. 그 다음에 누수 흔적이 있습니다. 누수 흔적에는 약품 처리를 했습니다. 나머지는 비닐보양 전부 다 한 거 뭐 누구나 다 하실 수 있으니까 구태여 설명을 드릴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저보다 훨씬 잘하시는 분들이 많고 워낙 꼼꼼하신 분들이 많아서, 네, 그 다음에 이제 앞베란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거실 앞에 고요. 이쪽에 바라보이는 거는 창고가 있는 쪽은 안방 앞에, 안방에는 창고문이 달려 있었죠. 이쪽에는 이렇게 그냥 큰 통창 유리가 두 개로 다 어느 집이나 다 똑같이 되어 있죠. 네, 아파트에 사신다면 우선 빌라는 틀리겠지만, 네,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특별히 할 거 없고, 창고 안에 곰팡이 있는 쪽에는 약간의 곰팡이 제거 작업을 했습니다. 나머지는 뭐 특별히 특이사항 없습니다. 이제 페인트만 뿌리면 작업은 끝나는 겁니다. 이상 페인트 준비 작업에 대해서 오늘은 대충 말씀드렸고요. 지금 현재 와 있는 곳은 발안주공 아파트. 지금 시간 11시 50분 정도 됐습니다. 아침에 왔는데 오늘은 토요일인 관계로다가 작업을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 왜냐? 시끄럽다고 난리치고 부르스를 치면 또 상당히 난해하죠. 네. 그래서 조심스럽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대단한 영광으로 생각을 하겠으며 꼭 눌러주시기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모두의 인성이 달려있는 문제라 생각하고 기쁘게 받아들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